천안TV 초대석, 이번 시간에는 아산 출신으로서 박근혜 정부 시절 해양수산부 장관을 지낸 바 있던 김영석 전 장관을 모셔봤습니다. 김 전 장관께서는 내년에 있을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위해 국민의힘 소속으로 아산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신 바 있는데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먼저 아산과의 어떤 인연을 맺어 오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아산은 제가 태어나고 어, 공부를 하고 성장을 하고 저희 친인척과 친구 또는 어, 부모님의 체취가 남아있는 저희 어머니와 같은 그런 고향이기도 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어, 우리 국민적 영웅이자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이순신 장군님께서 영면에 계신 위대한 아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어, 아산에서 정말 오랜 추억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아산 지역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실까요?
네. 제가 힘센 충남 준비위원회 위원장과 베이밸리 메가시티 추진단을 이끌어, 이끌면서 어, 느낀 것은 어, 우리 아산과 충남 그리고 대한민국은 아직도 배고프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충남의 미래 오십 년, 백 년을 그리는 과정에서 우리 아산을 다시 들여다보는 계기가 되었는데, 우리 아산은 지난 이십여 년 이상 너무 사 차 산업과 기업들이 즐비한데도 불구하고 아산 시민들은 벌써 사십만을 가까운 그런 거대 도시로 성장하고 있는데, 구도심은 또는 도시 전체적으로 불균형과 도시 발전이 매우 어, 정체되어 있고 어, 아직도 과거 지향적인 그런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제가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 날 기자회견 정책 공약에 대한 아, 브리핑을 한 적이 있었는데, 어, 아산만에서 불어오는 곡교천의 기적을, 독일은 라인강의 기적으로 독일 패망 이후에 나라를 부흥시켰고, 대한민국은 지난 반세기 만에 한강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전 세계 탑그룹으로 반열에 오르게 되었는데, 우리 아산도 이제 베이밸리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바람, 아산만에서 불어오는 곡교천의 기적을 제가 명명을 했습니다마는, 곡교천을 기적을 통해서 아산을 다시 미래로 향해서 뛰게 만드는 그런 가슴 설렌 비전을 가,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의지가 잘 느껴집니다.
네.
네, 해양수산부 장관을 지내셨고요. 어, 아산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경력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
네. 여러분도 기억하다시피 이천십이 년에 여수 세계박람회가 개최되었죠. 제가 여수 세계박람회를 개최할 때 기획홍보본부장으로서 직접 주도적으로 참여했던 사람이고요. 이천십이 년 여수 엑스포를 개최할 때는 사무차장이었습니다. 그 사이에 여수를 중심으로 대한민국의 남쪽 중, 중앙에 있는 여수시가 동서와 남북으로 있는 모든 인프라를 구축하고 여수시를 통째로 바꾸는데 직접 참여한 그런 경험은 저에게 굉장히 귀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또한 부산 해양항만청장으로 있을 때 부산의 부항과 신항 그리고 부산 북항 재개발 등에 직접 다 참여하고 주도함으로써 제가 굵직한 국책과제, 대형과제들을 직접 참여하고 주도하고 또 많은 식견과 경험, 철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마 또 그 이외에도 제가 장관직을 마친 뒤에는 힘센 충남 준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그리고 베이밸리 메가시티 추진단의 단장으로서 이 아산만과 배후도시, 경기도의 사 개 지자체, 특히 평택을 중심으로 한 지자체와 우리 충남의 천안, 아산, 당진을 잇는 이 축선을 한국판 실리콘밸리로서 이 충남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 오십 년, 백 년의 꿈을 이루는 그런 경제 성장을 주도할 중심으로서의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어서 아마 아산과 충남 발전에는 큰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런데 민선 팔 기 아산시정을 앞두고 비판의 목소리가 좀 높습니다.
음.
민주당 복기왕 충남도당 위원장은 현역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아무런 역할을 좀 못하고 있다라고 날을 세우기도 했는데요.
음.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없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어, 경찰병원, 경찰병원 분원이 아산의 유치가 사실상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예타 면제를 해야 한다거나 충분한 병상을 확보를 해야 한다거나 고도 의료 시스템을 갖춰야 한다는 그런 현안 문제, 또는 지티엑스씨가 서울 중심권에서 아산까지 이어진 천안을 거쳐서 아산까지 오는 등 주요 현안들에 있어서 너무 점잖고 또는 시민들의 목소리보다는 조금 뒤처진다는 그런 아, 예시로 대변되듯이 그간의 많은 현안에 있어서 우리 아산의 목소리, 충남의 목소리, 국정 운영에 직접 참여하고 있는 의원의 목소리가 조금 약하지 않나, 좀 늦지 않나 하는 우려들이 있는 건 사실인데, 저는 아산 시민들의 목소리를 많이 듣고 현장에서 체험을 해본 결과는 기성 정치인들에 대해서 좀 필요하다.
음.
그간의 한 업적과 움직임과 이 아산과 충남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데 있어서 어, 충분치 못했다 하는 그런 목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중앙당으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장제원 의원 불출마 선언과 함께 김기현 대표 사퇴, 그리고 현직 한동훈 장관의 비대위장 임명 등 굵직한 이슈가 좀 연달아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바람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좀 더딥니다. 좀 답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제 오늘 사이에 지금 이어지고 있는 이 흐름, 특히 한동훈 장관의 비대위원장 이렇게 임명 등은 저는 대통령과 우리 이 중앙당에서의 흐름이 강한 혁신의 의지가 있다.
음.
국민들에게 접근하고 국민들의 마음을 이제 공감대를 형성을 하고 국민 눈높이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다. 앞으로 계속해서 더욱 국민에게 가까이 가면서 우리 정관계의 흐름에 대해서 답답함을 느끼고 뭔지 부족함을 느끼는 국민들의 마음에 이제 혁신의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라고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천안티비 시청자분들께 덕담 부탁드립니다.
네. 아산만에서 불어오는 곡교천의 기적이라는 화두를 제가 던졌습니다마는 베일리, 베이밸리 메가시티 프로젝트의 그 중심에 우리 천안과 아산이 있습니다. 우리 이 지역을 대한민국 한국판 실리콘밸리로 만드는 그 중심에 우리 천안과 아산, 당진, 우리 충청 시민의 마음과 열정, 꿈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성환 종축장이 미래형 모빌리티로 최근에 지정된 것처럼 이 성환을 중심으로 한 지역, 그리고 아산 북부 탕정과 배방, 용인, 인주 등을 연결한다면 천안과 아산이 함께 미래로 나아가는 그 중심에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특히 내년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서 푸른 청룡의 해입니다. 우리 새로운 용의 꿈을 꾸시고 또 내년에는 더욱 행복하고 건강하고 우리 시민들의, 우리 충청도민들의 목소리를 강하게 내고 우리 대한민국의 균형자적 역할을 하는 중대한 원년으로 다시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지역을 위한 봉사를 통해서 시민들과 함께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구 대 천안시 의회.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일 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